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마인리프입니다. 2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. 유튜브 레이지니님 영상을 통해서 알게 된 게임입니다. 자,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구성물은 보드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8개의 타일이 있습니다. 각각 8개씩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보드판은 4 곱하기 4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판은 꼭 이런 모양만 되는 건 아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판을 바꿔서 플레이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자, 이렇게 두 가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목표는 자신의 타일을 올려 놓아서 3개 한 줄 혹은 4개 한 줄 만들어서 점수를 얻는 게임이에요. 자신의 말이 가로나 세로, 대각선 3개 한 줄 되면은 1점이고요. 4개 한 줄 되면은 2점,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게임은 더 이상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말을 다 내려놓으면 상대방은 마지막으로 자신의 타일 하나 내려놓고 점수 계산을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. 자, 말은 총 4종류, 4종류고요. 2개씩 총 8개를 가지고 플레이하고요. 자, 4종류를 먼저 살펴보시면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요. 이걸 내려놓으면은 상대방은 가로나 세로 위치에만 놓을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, 자, 이 말을 내려놓으면 상대방은 대각선 위치에만 자신의 말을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의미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 말 주변에는 놓을 수 없고요. 바로 그 바깥쪽에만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말은 이 말 주변에만 놓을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. 자, 이렇게 네 종류 두 개씩 있고요. 자, 선 플레이어는 여기 가운데 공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다가 자신의 말 하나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면, 자, 이렇게 내려놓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상대방은 이 말 주변으로 해서 대각선 부분, 그러니까 여기, 그 다음에 이쪽에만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상대방은 이 말 주변에 이렇게 내려놓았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말을 기준으로 해서 이 가장자리에만, 여기 바로 인접한 부분에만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거겠죠. 그러면 상대방도 마찬가지로, 자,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가로나 세로에만 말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뭐 세 개가 한 줄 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막을 수도 있겠죠. 자, 그럼 마찬가지로 대각선 위치에다가 내려놓을 수 있다. 그럼 대각선에다가 자, 이렇게 내려놓았습니다. 자, 이 말은 인접한 부분에는 놓을 수 없다라는 의미겠죠. 그 인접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다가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겠죠. 네, 그러면 세 개 한 줄 되면 1점이 되겠죠. 자, 그럼 상대방은 요 인접한 부분에다가만 놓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인접한 부분을 제외한 바깥쪽에 내려놓으면 되니까 상대방은 뭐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내려놓으면은 가로나 세로에만 놓을 수 있는데 이렇게 말이 막혀 있다고 못 놓는 건 아니고요. 가로나 세로 공간이면 다 됩니다. 그러니까 자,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상대방은 대각선 위치. 자, 이쪽은 막혀 없고 반대쪽에만 놓을 수 있으니까 여기 두 군데 중에 하나 내려놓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내려놓을 수도 있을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내려놓았는데 만약에 자, 이 플레이어가 이렇게 내려놓았습니다. 그랬는데 놓을 공간이 없어요. 그러면 파란색 플레이어가 다시 한번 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 번 연속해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말을 다 내려놓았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은 자신의 말 한 번 내려놓고 여기 내려놓을 수 없겠죠? 이렇게 내려놓고 게임을 끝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4개 한 줄 2점, 그 다음에 3개 한 줄 1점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점수를 모두 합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여기 한 줄 1점, 여기 2점, 3점, 여기 한 줄 이렇게 되겠네요. 4점 되겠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간단한 룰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좀 알게 되어서 좀 굉장히 기쁘고요. 혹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보내주시면 자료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인용 추상전략 게임 마인리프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